크고 작은 대나무들이 보이는데 이곳은 구감종, 맹종종 등 국내종 대나무부터 권문종, 영명종 등 외래종의 대나무까지 국내외 육십여 종의 대나무가 한데 모여 대나무의 생태와 특징을 한눈에
저기는 계절마다 꽃이 바뀝니다. 봄에는 꽃
새로운 봄꽃으로 수를 놓고 여름이면 해바라기, 부용이 피어나고 가을에는 코스모스가 만티벌 수상 작가인 안지성의 작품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만남의 광장입니다. 여기서 백 미터 지점 왕버들 마당 맞은편에는 태화강 국가정원 지정을 기념하여 울산의 다섯 개 구군이 각 계속해서 여러분이 보시는 우측에는 이천십팔 년 정되어 있습니다. 관람차 정면에 보이는 건물은 있는 곳은 무궁화 정원입니다. 무궁화는 꽃이 화려하고 강인한 생명력을 가진 우리나라의 상징입니다. 환경단체를 비롯한 울산 시민들의 노력으로 태화강은 생물 다양성의 보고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현재 태화강을 중심으로 팔백여 종의 동식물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멸종 위기종인 수달과 사
여기는 물억새라는 데입니다. 물억새.
여러분의 좌측 저 멀리에 울산을 상징하는 고래와 태화강 생태복원의 상징인 백로를 형상화하여 만들어진 십리대박교가 있습니다. 울산 도시 십리대박교 아래 태화강은 가지산 쌀바위와 백운산 탑골산에서 발원하여 도심을 가로질러 아름다운 향기를 가진 꽃과 나무를 통해 시각만이 아니라 후각으로도 정원을 즐길 수 있는 향기 정원으로 연인들과 데이트하기에 좋은 코스랍니다. 연인끼리 사랑하는 마음을 전하고 평생 기억에 남을 만한 사진 한 장 찍어보시면 어떨까요? 이동하여 관람하실 분들은 여기서 하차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하차해서 걸어갈 수 있는데 한번 하차하면 다시 탈 수는 없어요. 그리고 요 걸어가실 분은 요
밤하늘의 은하수를 보는 듯한 연인들의 코스, 아시아에서 최초로 조성한 피트 아우돌프의 자연주의 정원입니다. 우리나라에 자생하는 식물을 비롯한 산초류를 활용하여 사된 동적인 공간입니다. 대숲 너머 강 건너편에는 취수탑을 리모델링하여 만든 태화강 전망대가 있습니다.
가을에 한번 와볼 만한
오른쪽은 대숲을 따라 끝없이 펼쳐진 사천만 송이의 국화길을 걸으면서 가을 정취에 흠뻑 빠져볼 수 있는 국화정원입니다. 국화정원 옆으로 나란히 서서 하늘을 향해 손을 흔드는 두 그루의 나무가 보이시나요? 정원 조성 이전부터 지켜온 미루나무로 정원의 풍치를 한껏 더해줍니다. 사진은 빛과 순간의 시간을 잡아놓는 것이라고 하죠. 여러분의 가족, 연인, 왼쪽에 기존 오삼못을 수생.
일로 가볼래? 일로 가.